나이를 먹으니 자는 것도 시원찮군.
전에는 아직 기력이 왕성하시다면서요. 퇴직하면 세계 여행을 다니겠다고 하셔놓고서.
그거야 그때 가봐야 아는 일이지. 네가 신경 쓰이지 않게 해야 나도 마음 놓고 퇴직할 게 아니냐. 널 챙겨주겠다고 네 어머니한테 약속한 셈이니 안 지킬 수도 없고. 밥 안 먹었지? 맛있는 걸 주마. 우리 아내가 해준 물만두인데 아직 따뜻해. 맛보거라.
더 따뜻해요. 저한테는 사랑의 라면이 있어요.
사랑의 라면은 무슨 몇 시간이나 내버려 둔 건지도 모르면서 안 먹으면 쓰러진다.
사모님이 오셨었나요?
젊은 사람들은 늦게 자는 편이니까 아들 편에 보내왔지. 내 아내는 8시만 되면 잠을 자거든.
선생님은 맨날 야근을 하시는데 별 말씀 안 하세요?
안 할 리가 있나. 늘 하는 레퍼토리로 잔소리하지 뭐. 나한테 시집 오면 안 됐었다나 뭐라나. 의사의 마음은 온통 환자한테만 쏠려 있어서 가족은 안중에도 없다고 그래. 그럼 나는 퇴직하고 나면 같이 세계여행 다닙시다. 그러고 말지. 그 어디냐, 이탈리아, 아이슬란드 같이 젊었을 때도 못 가본 그런데 다 가보자고 말이야.
그때가 되면 내 짐은 다 네게 주고 갈 게다.
<laughs> 앞으로 환자분들이 닥터 차가 닥터 허보다 낫다면서 역시 청출어람이라고 하겠네요.
<laughs> 말은 잘하는구나. 알렌도 아예 귀국했다면서?
네. 아들이 해외에서는 무술을 배울 수가 없다면서 돌아가자고 떼를 썼대요. 근데 귀국해서도 잘 적응하지는 못한다네요.
요새도 알렌을 자주 보러 가나?
가요. 근데 알렌의 아들과 얘기 나누러 가는 거예요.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법도 알려주고.
그거 괜찮구나. 너는 적응력이 뛰어난 편이니까 좋은 선생님이겠어.
몇 번만 더 다녀오면 심리학 전공 자격증이 나올지도 모르겠어요. 나이도 있으신데 음식 드실 땐 좀 점잖게 드셔야죠.
점잖게 굴면 내 제자로 들어오겠느냐?
왜 그렇게 저를 제자로 들이시려는 거죠?
찰리, 사실 네 그 보라색 눈 말고도 너는 성격도 그녀와 굉장히 비슷하단다. 둘 다 직접 부딪혀 봐야 직성이 풀리는 고집쟁이들이지. 하지만 그냥 흘러가도록 내버려 둬야지. 건드리면 안 되는 일도 있는 법이야. 좀 전에도 손주임의 사무실에 다녀왔겠지? 정직 처분으로도 너를 말릴 수 없을 거라는 걸 잘 알고 있단다.
네. 하지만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어요. 금고 안에는 평범한 약만 남아있더라고요.
그러니까 말이다. 내게는 심증만 있을 뿐 증거가 없으니 아무 의미가 없잖니? 의사는 환자를 구할 뿐 다른 건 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.
진상을 알고 싶지 않으세요?
네가 아직 젊어서 그래. 나이가 더 들고 가정을 갖게 되면 알게 될 게다. 꼭 진상을 알아내야만 좋은 게 아니라는 걸 말이야. 나는 진상보다는 이 일이 내 가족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가 더 걱정이 되거든. 이제 내게도 중요한 사람이 생기지 않았더냐. 사람은 스스로를 도와야 하는 법이지.
허 선생님, 어느 날 갑자기 내 모든 것이 누군가에 의해 정해져 있는 것이고 본인의 생사도 내게 달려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
나는 모른 척 할 것 같구나. 너무 늦었군. 얼른 퇴근하자.
하지만 저는 모른 척할 수가 없어요. 제 마음속에 가시가 하나 생겼는데 사람들이 죽을 때마다 그 가시는 더 깊이 박혀버려요. 이제는 이미 뽑을 수 없을 정도일걸요. 길 아저씨, 바로 조사에 착수해주세요. 제1병원의 화상과 주임 손태경이라는 사람입니다. 알겠어요.